뭐야? 나 여기서 어떡하라고? 이 아저씨 왜 경찰서로 왔지? 어디 가시지?
Так, гостиница, hotel.
그럼 이 국경에서 나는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야, 반응이 없어. 오늘 이제 비슈케크로 넘어갑니다. 지금 여기 호텔이 방음이 아예 안 돼서 목소리 크게 못해. 원래는 기차를 타고 갈 계획이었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택시를 타고 가게 됐습니다. 아스타나. 오케이, this is schedule? 오케이.
Ну, триста восемьдесят пять это же очень дорого.
어, three thousand 텐게. 그러니까 지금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나는 분명 여기서 비슈케크로 가는 기차표를 예매하려고 왔어. 근데 여기 역무원 말씀이 택시를 타면 더 싸대. 삼천 텐게래. 왜 그러냐? 그러니까 네 명이서 같이 share를 해서 가는 거래. 그러니까 택시로 육로를 건너서 국경을 건너서 카자흐스탄에서 비슈케크로 가는 거지. 응. 삼천 텐게라는 금액이 과연 맞는지 아닌지 그거 한번 제가 오늘 영상 찍으면서 보여드릴게요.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자, 가봅시다. 어휴, 기다리고 계시네. 아사말라레이쿰. 어, 아사말라레이쿰. 비슈케크. 아, 비슈케크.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새벽이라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밤이라. 야, 기차 진짜 기네. 한 오 분째 가는 것 같아. 한 시간 전에 해가 안 뜨네. 와. 아, 이거 국경인가 보네. 딱 보니까 국경 냄새가 나네. 아, money. Money. 오케이, 오케이. Wait, wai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ye bye, bye bye. 아. 뭐야? 나 여기서 어떡하라고? 아니, 지금 이게 비슈케크로 가는 게 아니고 국경에만 내려주는 거였어? 여기서 나는 어떻게 넘어가라고? 지금 여기 국경이고 내가 알기로는 그 출하는 데서 비슈케크로 국경을 넘어가서 비슈케크까지 택시로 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국경까지 오는 거였어, 그냥. 그럼 이 국경에서 나는 어떻게 가라는 거지? 자, 일단은 가보자.
와, 줄이 엄청 긴데? 다 겨울이야? 나만 또 여름이야. <laughs> 여기 보안이 너무 허술해. 나 짐 검사 하지도 않았어. 뭐 출국 도장 찍는 거는 뭐 십 초 컷인데 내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여기가 키르기스스탄이구나. 어, 지금 입국 심사를 마쳤고 입국 심사는 오 초도 안 걸려. 삼 초. 사진, 도장, 끝. 뭐 물어보지도 않아. 앞에 카자흐스탄에서 그 추위에서 여기 국경까지 같이 왔어요. 요 친구, 요 검은 옷 입은 남자. 요 친구가 도와준다고 하네요, 나를.
Дордой?
오케이.
Сим-карта, с интернетом сим-карта.
오케이, bye bye. 아, 아, 오케이, bye bye, bye bye. 어, 오케이, 오케이, bye bye. 어, change? 아, 아, chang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감사합니다. 이름이 뭔가요? 아미르. 아, 아미르. 아, my name is Kim. Kim. 어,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오케이. <laughs> 아니, 이럴 줄 알았어. 어, 이럴 줄 알았어. 사기당한 건 아닌데 그 삼천 텡게에 그냥 국경 근처까지 온 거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시내까지 가는 그 비용을 계산해 봐야지. 그래서 기차가 싼지 택시가 싼지 한번 알아봐야지. 친구 뭐 아는 택시 기사분이 있나? 아니면 그냥 택시를 딜해서 가는 건가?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택시를.
Садись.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순조로운데 이거? 이렇게 순조로우면 재미없는데? 여기도 엔카가 있어? 아, 아, 아,
Я не понимаю.
Нет, ну, площадь.
О, деньги он даст, да?
I want to go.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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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он.
오케이, bye bye. 오케이. 자, 근데 지금 내가 뭘 봤어. 어. 날 도와주는 것 같았던 그 친구, 아미르라는 친구가 돈을 안 냈어. 그 나한테는 오백 솜을 기사한테 주면 된다고 했거든. 오백 솜이면 한 팔천 원, 팔천오백 원 돈인데 자기는 안 냈어. <laughs> 그러면 내 돈 내고 내가 택시 타고 오는데 지가 꼽사리 낀 거야. 이렇게 되는 거네? 근데 얘가 도와준 게 하나도 없는데? 나 혼자 국경에서 환전할 수 있었고 나 혼자 택시 탈 수 있었는데. 그냥 몰라. 잘 왔으면 되지 뭐. 아, 뭐 그래도 싸게 온 거니까. 지금 이게 안 되니까. Wait, wait. 이 아저씨 왜 경찰서로 왔지? 어디 가시지?
Да, гостиница, хотел какой, как называется?
아, no, no, no. Just uh, we here. I want more, more. <laughs> 갑자기 경찰서 왔어.
유심 유심 store.
Южим
아, 유심 store.
ЦУМга барасыңар, ЦУМга. If you if you want if if you want to buy SIM card, uh, ЦУМ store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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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야.
It's not far. It's not far. Only only one kilometers.
아, one kilometer, one kilometer.
One kilometers.
Я жеткирип коем мне.
One kilometer ЦУМ. Өзүңөр барып ЦУМга жетки, ЦУМ биринчи этажда барсаңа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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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What is the name?
My name is Kim.
Ah, Kim. Nice to meet you.
아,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 make video YouTube. 아, YouTube.
Ah, okay. <laughs> Nice to meet you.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laughs> Uh, goodbye, goodbye.
Спасибо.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laughs> 아, 재밌네, 재밌네. 야, 심카. 음. 이거 기사분도 말이 안 통하니까 답답해서 경찰서로 온 거야. 그 경찰서 왔는데 경찰분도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셔.
Надо было там, этом, в этом купить.
심카드 심카드 했는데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그래서 번역기 돌려가지고 나는 심카드 사고 싶다 해서 요 기사님한테 그냥 심카드 구입하는 대로 가줘라 해서 이렇게 잘 됐습니다. 어우, 되게 친절하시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bye bye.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햇빛이 비치나 이 모자 부나. 심카드 좀 사자, 심카드. 아, 씨, 갓삼성. 아, 오픈 열 시 하는구나. 이십 분 남았네? 아주머니 담배를 맛있게 피시네? 영화에서 본 것 같아. 멋있게 펴. 야, 시원 칼이네, 칼. 어? Hello. 어, I wanna buy SIM card, you SIM card.
Сим-карта?
어때?
Pink. Pink.
어, which one best? Beeline good?
Да.
아, Beeline good?
Билайн, да. Билайн жакшы, жакшы эмеспи? Мегаком. Мегаком, мега.
아, 메가, 메가. 아, 메가 good. 아, 어, 메가가 좋다네, 메가. Hello. 어, I wanna buy SIM card. 어우, 신도림 테크노마트 탈출. 야, 키르기스스탄 또 어떤 재밌는 일이 이 나라에서 벌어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빵이 없어. 이 빵은 뭔데 이렇게 딱딱해?